혹시 게임에 푹 빠진 아이 때문에 매일 속상하고 또 힘드신가요? 오늘은 그 좌절감에서 벗어나서 우리 아이를 좀 더 깊이 이해하고 또다시 연결될 수 있는 길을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사랑 대신 게임으로 채워진 눈동자 앞에서 나는 매일 눈물로 새벽을 버틴다. 어느 부모님의 이 한마디가 아마 많은 분들의 마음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정말 절절하죠? 바로 이 마음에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먼저 이런 상황부터 한번 보시죠. 바로 온 집안에 클릭 소리만 가득한 풍경입니다. 아이는 디지털 세상에 완전히 빠져 있고 부모는 옆에서 무력감과 단절감을 느끼고, 이거 혹시 우리 집 얘기 아닌가 싶으실 텐데 사실 이게 여러분 가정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말 많은 집에서 일어나고 있는 아주 흔한 모습이거든요. 그렇다면 아이들은 대체 왜 이렇게까지 디지털 세상에 빠져드는 걸까요? 그 유혹이 얼마나 강력한지 실제 데이터를 보면서 좀 더 넓은 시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인터넷이 발달한 사회에서는요, 스마트폰 보급률이 무려 90%를 훌쩍 넘는다고 해요. 이건 뭐 거의 모든 사람이 언제 어디서든 디지털 세상에 접속할 수 있다는 뜻이죠. 최근 조사를 보면 이게 더 와닿는데요. 청소년의 약 15%가 인터넷 중독, 그리고 30%가 스마트폰 중독 위험군에 속한다고 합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정말 많은 아이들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정말 놀라운 건요. 청소년 인터넷 중독의 원인을 파고들었더니 그중 무려 80%가 바로 이 게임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압도적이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봐야 합니다. 그냥 게임을 오래 하는 모든 아이가 정말로 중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너무 쉽게 게임 중독이라고 말하는 건 아닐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그냥 많이 하는 과다 사용과 진짜 병적인 중독. 이 둘 사이에는 정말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걸 구분하는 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들어오는데요. 과다 사용은요, 필요하면 스스로 멈출 수도 있고 다른 것도 잘하는 깊은 몰입 상태에 가까워요. 프로게이머처럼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중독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멈추게 하면 폭발하고 다른 모든 것에는 흥미를 잃어버리는 강박적인 집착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의학적으로도 중독은 이 세 가지 핵심 신호로 정의합니다. 첫째, 못 견디게 하고 싶은 갈망. 둘째, 점점 더 큰 자극이 필요한 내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못하게 했을 때 불안해하거나 화를 내는 금단 증상. 이 세 가지가 모두 나타나야 진짜 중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대체 왜 우리 아이의 뇌는 이런 끔찍한 중독 상태에 빠져드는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지금부터 우리 뇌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독은요, 종종 우리 뇌의 행복 호르몬 또는 뇌의 식량이라고 불리는 이 도파민이 부족할 때 시작된다고 해요. 특히 요즘 사람들 과도한 정보랑 스트레스 때문에 늘 뇌가 배고픈, 즉 도파민이 부족한 상태에 놓여있기 쉽거든요. 이게 어떻게 악순환이 되냐면요. 먼저 게임 같은 강렬한 자극이 뇌에 들어오면 배고팠던 뇌가 도파민을 마구 뿜어내요. 그럼 기분이 좋아지죠. 그런데 문제는 이걸 반복하면 도파민을 받아들이는 수용체가 점점 무뎌진다는 거예요. 결국 나중에는 똑같은 쾌감을 느끼기 위해 훨씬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되는 그런 덫에 빠지고 마는 겁니다. 결국 원본 자료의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중독이란 쾌감의 노예가 되는 것이다. 정말 무서운 말이죠. 자, 그럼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이와 다시 연결되기 위한 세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전략은 아까 말씀드렸던 핵심 개념에서 출발합니다. 바로 구분해서 방향을 바꿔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 아이의 상태가 그냥 과다 사용 수준이라면 그 엄청난 집중력을 게임보다 더 재미있는 다른 활동으로 옮겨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만약 중독 수준이라면 얘기가 다릅니다. 이때는 게임을 멈추게 하는 것보다 아이가 왜 게임에 집착할 수밖에 없는지 그 마음속 스트레스나 상처 같은 근본 원인을 치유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바로 관계에 집중하는 겁니다. 어쩌면 모든 문제의 시작은 여기서부터였을지도 몰라요. 중독은 종종 단절감과 외로움에서 자라나거든요. 먼저 아이에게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엄마는 아빠는 네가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이렇게요. 그리고 밝은 미소로 아이에게 관심을 보여주세요. 아이가 짜증내고 화내는 걸 그냥 반항이라고 보지 마시고 아, 나랑 다시 연결되고 싶어서 보내는 신호구나 라고 생각해 보는 거죠. 아이가 게임 말고 좋아하는 게 있다면 그게 뭐든 칭찬해 주시고요. 이게 바로 아이가 디지털 세상에서 나올 수 있는 안전한 다리를 놓아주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전략은 아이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겁니다. 규칙으로 억누르는 게 아니라 아이 내면의 힘을 키워주는 거죠. 무작정 그만해! 라고 소리치는 대신 오히려 한번 실컷 하게 더 보는 거예요. 역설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일단 욕구가 채워져야 조절할 힘도 생기거든요. 그런 다음에 아이와 함께 게임 시간을 조금씩 조절해 나가는 거죠. 가끔은 아이 게임에 같이 참여해서 유대감을 쌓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부모님이 먼저 무언가를 즐겁게 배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의 목표는 아이를 감시하는 경찰관이 되는 게 아니에요. 아이가 스스로 현실 세계로 돌아오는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옆에서 따뜻하게 지지해주는 안내자가 되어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진짜 해야 할 일은 단순히 아이 손에서 게임기를 뺏는 게 아니라 아이가 굳이 도망치고 싶어 하지 않을 만큼 매력적이고 따뜻한 현실을 함께 만들어주는 게 아닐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보게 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